그러면은 제가 봤을 땐 어쩔 수 없이 제가 나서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뭐야? 일단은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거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막 버전이 업데이트 됐는데 한번 외쳐주세요. 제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닌자인데요. 닌자는 제가 조종할게요. 지냐? 지냐고. 자, 일단은요. 제가 닌자로 가겠습니다. 자, 뒤져. 죽어. 나가. 죽어. 나가. 그렇지. 야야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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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그렇지. 하드 캐리해, 하드 캐리해, 하드 캐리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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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아! 야, 뭐해. 가만히 있지 말고. 안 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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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오지마. 오지마! <laughs> 어우, 정말 싫어. 뭐야? 리퍼? 와우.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제 사랑 닌자 넣어놓고요. 와, 와우, 와우! 우와, 이거 뭔데, 이거. 그러면은, 그걸로 가자. 어쩔 수 없다. 이제 방법은 그것뿐이야.
화약의
야, 일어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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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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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넘어가겠다냐! 뭐야? 지금 나랑 1대1 한번 해보자는 거야? 1대1 하지 않겠다. 이게 뭔데? 와우! 저는 새봄추였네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닌자 사격법이라 괜찮아요.
일어나! 일어나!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일어나! 일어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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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찐따 같던 닌자 맞구나.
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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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미포부터 잡으라고, 미포부터, 미포부터 잡으라고, 미포부터, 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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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포. 안 돼! 미포, 이 새. 어우, 정말 싫어. 얘는 뭐지? 얘 뭐예요? Wow, wow, wow. 이야, 이렐이네, 이렐. 야, 칼 겁나 꽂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렐 도와줘. 나 이렐 도와줘. 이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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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렐. 야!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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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야, 이게 안 죽냐? 말도 안 된다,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건 진짜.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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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어이구야, 야, 죽겠다, 야, 야, 죽겠다, 야, 죽겠다, 야. 어휴, 죽겠다, 야. 몽키킹 도와줘. 몽키킹 도와줘. 안 돼, 몽키킹 죽지 마. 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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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 미포. 바드야, 바드야. 몽키킹, 몽키킹 죽지 마. 몽키킹. 가자. 내가 직접 조종한다. 아, 바드야. 뭐야. 쟤네 자살한다, 자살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새봄추. 아, 미포 4마리에다 선인장 2마리에다가 좋은 생각이 났어. 좋은 생각이. 화가를 더 늘립시다. 아니, 걷다 쏘면 어떡합니까? 아니, 뭐하세? 바드와 화가의 환상의 콜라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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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이렇게 쉬운 거를.
오예, 유튜브.
끝내버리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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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땐 어쩔 수 없이 제가 나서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뭐야? 일단 한번 해보자. 이게 뭔지 궁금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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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별로네. 넘어가겠다. 아, 이제 내가 반대로 내가 이제 서브 애들로 하는 거야. 아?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와우. 아, 제발. 아니, 진짜 나 정말 진짜 넘어가겠다. 그렇지. 얍삽하게 가자. 얍삽하게. 좋았어. 이거면 충분해. 응? 응? 뭐 나밖에 안 살았어? 어? 리퍼 있는 데구나. 건슬링으로 하고, 그렇지. 요렇게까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에킹? 석궁이구나. 다리는 일단 못 건너오게 폭탄병을 깔고, 그 다음에 미포를 두 마리 깔고 가자. 일단 얘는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선인장 하나 해주고, 미포를 하나는 여기에, 하나는 여기에. 자, 그렇다면 <laughs> 가자, 맥크리로. 그렇지! 이야, 마용. 아, 에반데.
아, 숨겨둘까? 아, 제발. 아, 제발. <laughs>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은돌이가 굶고 있어요. 애 마른 것 좀 봐.